어디 한번 해볼까? 나의 꿈을 펼쳐볼까?
꿈 펼칠래? 위도 할래?
아나 오늘 아나 좀 연습해볼래.
그래.
내 말 듣던가
아나도 되그
이들도 대규.
꺼지던가.
이데디디 이벤.
보면 볼수록 그쪽과 나는 가치관이 잘 맞는 것
아, 아나 아까 진짜 내가 생각해도 좀 개쩔었다.
그래?
막 했는데 막
녹화해놔.
공격 시작까지
터졌어.
나중에 자산이 된다. 심심할 때.
아,
탈론이 너희 제국을 재건해줄 수도 있어.
대가가 따르겠지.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아까 로드호그 돼지 닉네임인데 로드 나 뭐야? 네, 그거 있는 것 같다.
뭐라고?
시메트라 따개비 있는
어.
5, 4, 3,
웅수님 어디 갔어?
있어. 돼지가 될 거야.
공격을
아,
그렇군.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렇네. 심해 있네. 돼지 있다, 여기. 꺼져, 씨발. 무서워. <laughs> 어우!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너 왜 죽어? 아,
와, 씨, 쟤 훅샷했어. 나 너무 무서워.
아, 그거 그렇게 고인물 아닐 거야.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말아야지.
놓치지 않아.
쫄지마, 쫄지마.
녀석. 날 혹할 생각이야. 나이스.
채워줄게. 내 시종은 죽지
어우.
뒤쪽에.
않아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도망가!
전투는 계속됩니다.
고마워.
내가 거점을 차지하겠어.
아씨.
정리. 화물을
오, 무서워.
마침 필요했어.
어우!
나이스 서열정. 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당했어, 아까 내가. <laughs>
우리는 그런 거 쪼는 거 아니야.
쫄지 않았어.
서열정리 계속 하면 되지.
오! 뒤에! 와, 새끼 조용히 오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고마워.
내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에 겐지.
어?
<laughs>
<laughs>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뒤에 아주 잘 따이는구만.
나 왔어.
맛집인.
야, 저는 위도우 죽어라 살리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잘하니까. 아, 뒤에 겐지가 안 가! 근데 다 밀었어. 다행이지. 괜찮아. 나의 희생으로 밀었다.
표를 남긴다.
이제 오겠다.
나 왔어.
방금 재밌었는데?
어디가?
아,
나이스!
와, 이거 미쳤네 오늘. 미쳤어. 왜 이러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아파 씨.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씨.
마침 필요했어.
아니, 쟨 왜 자꾸 뒤로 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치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laughs> 진짜 변태야, 저거.
우후.
제가 보살펴드리죠.
농땡이 그만 피우고 어서 옮기라. 우리는 내게
위에 또 있다.
아무도
안돼, 우리 도망간다.
잠깐 멈추시지.
누가 마녀를 부르셨나요?
근데 어차피 화물은 밀어서. 저 새끼 화물 안 봐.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미안하다.
화물을 안 봐. <laughs> 개 못한대. <laughs> 그니까, 어, 오, 좋아요.
하루 종일 저러고
어우, 잘 재우네, 아주.
아, 미쳤다. 나이스. 진짜 잘했다. 일단 저 갔니까 놀고 있으세요.
닮은 살결. 아, 어, 갔다 와.